이분들은 저희 교회 assistant pastor들입니다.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요. 저분은 저희 교회 부목사님이십니다. 장애가 있기는 하지만 정말 제가 존경하는 그런 분이지요. 개인적으로는 어지간한 사람들보다 한 세 배 이상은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사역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사역도 활발하게 그리고 훌륭하게 잘 진행하고 계세요. 저를 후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인하여서 어, 또 이렇게 또 맛있는 음식도 어, 먹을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부목사님은 어, 처음부터 장애가 있었던 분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어, 제가 듣기로는 부모님의 실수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절대로 부모님을 원망하시지 않고 또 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지금 한국에 가 계시는데 예, 귀한 일정 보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I'm taking clip like this, but the problem is I don't know when it can be uploaded. <laughs> Just, just try to sleep, huh? <laughs> It's okay. No problem. <laughs> 저는 지금 예, 팜플로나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십오 년 만에 차, 아, 그죠? 십오 년 만에 찾은 거죠? 십오 년, 와, 정말, 아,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이라고 하기에는 십오 년입니다. 십오 년의 세월 동안에 한 번도 못 가봤다가, 아, 지금 이제 팜플로나 교회 이제 담임이신 이제 둥가이 목사님, 그리고 둥가이 목사님, 그리고 예, 그 옆에는 이제, 아, 예. 맨 왼쪽에 있는 분이 말하자면 현지인 교회 출신이고, 예, 십오 년 전에 갔었을 때는 아주 굉장히 정말 꼬맹이 그 자체였죠. 근데 지금 저렇게 성숙해가지고, 어, 신학교 학생이 되었어요. 얼마나 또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뿌듯하고요. 어, 어, 물론 그제 그때 이제 감동을 받아가지고서 뭐 이렇게 신학을 한 그런 건 아니겠지요. 그런데, 예, 어쨌든 잘 자라서 어린 아이였을 때 만났던 아이가, 아, 지금 좀 성인이 되어서 어, 신학을 공부하고 또 먼 훗날에는 열심히 배워서 그곳에서 목회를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자랑스럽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저 가운데 있는 친구는 히말랄롯이라는 곳에서 목회를 이제 목회를 한다기보다도 이제 배워서 그곳에서 목회를 하게 될 친구인데, 에, 어쨌든 그쪽 교회도 나중에는 한번 방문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그곳에 도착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걸 보니 진짜 팜플로나에 온 게 맞네요. 딱 봐도 무슨 밀림지대 온 것 같죠? 정말 그런 곳입니다. 야, 이렇게 muddy한 길을 어떻게 건너라고. 어? 어우우우. 여차하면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그냥 쓰러지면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야, 이건 <laughs> 이게 <laughs> 아무래도 이거 너무 너무 심한데? 야, 진짜. How can I, how can I cross? <laughs> 아, 진짜. Is it possible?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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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야, 뭐 옷도 다 베리고 뭐 난리가 났지 뭐. 뭐야 이게. 아, 옷 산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새 건데. 필리핀에서 바지가 없어가지고 제일 비싼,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아휴, 거의 사만 원 돈 주고 샀는데. <laughs> 뭐야 이거. 나왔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전설의, 네, 난코스입니다. 진정한 난코스. 음. 자, 십오 년 전에 이 자리에서 사진도 찍고, <laughs> 아, 이분들하고 식탁의 교제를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늙으셨어요. 네. 음, 음, 음. 아, 늙었다고 표현하면 안 돼. 예. 예, 지금 곱게 늙으신 거지 사실은. 음.
햇살이 되고 사랑스러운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Sa blessings na gihatag sa atong buhi nga Dios karon. Buhi nga Dios sa inyong mga ikanapulo iya sa mga blessings, mga kaigsuonan. Iyang ibubo, iyang iyang ablihan para iyang ibubo. So adto na po kita sa atong halad, atong awiton, hatag.